안녕하세요. 11월 5일 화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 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2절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번 요한이 성도에게 권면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7절과 8절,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지금 요한은 성도들에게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라고 하는 이 명확한 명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사랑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설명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즉 사랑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속성이자 그분의 본질적인 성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속한 성도는 동일하게 하나님을 닮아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성품이 그 백성들 가운데에, 그의 자녀들 가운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삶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존재이기 때문에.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9절과 10절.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직접적으로 나타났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독생자를 이 땅에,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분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고 친히 화목제물 되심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가지고 있던 모든 죄의 문제를 그분의 죽음과 생명으로 인하여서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죽어야 되는 그 죽음을 하나님은 친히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아들을 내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일어나는 일은 무엇입니까? 12절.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우리가 사랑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즉 그 사랑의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자의 삶 가운데에 뭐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이 보여지시고 하나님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또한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해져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보게 될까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이 누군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보여지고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즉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봅시다. 요한이 서로 사랑하자라고 권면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여러분, 좀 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사랑이에요. 여러분, 그 누구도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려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신 그분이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보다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큰 사랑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내 안에 먼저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 큰 사랑을 받았음을 분명히 깨닫고 믿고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도 마땅히 사랑하는 것이 그렇기에 당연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내가 가장 큰 사랑을 받았기에, 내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사랑을 누리고 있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값없이 주셨고 거저 주셨던 그 사랑을 우리 또한 세상 가운데에 함께 나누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사랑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누며 살지 결단하고 적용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